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레고 프렌즈 41022 토끼집이라는 제품인데요. 피스는 몇 피스더라, 피스 정보는 따로 안 보이는 것 같고요. 인터넷에 보시면 한 5,000원 정도 판매가 되는 제품이고요. 피스야 뭐 대충 보시면 한 3, 40 피스 정도 되는 것 같고요. 토끼를 위해서 지붕이 열리는 작고 귀여운 오두막집을 만들어 주라고 하는데요. 놀이봉에 올라가서 균형을 잡는 토끼를 구경한 다음에 이제 당근을 먹여주고, 핑크색이야? 근데 하늘색이야. 리본을 달아서 하트레이크 시티에서 가장 사랑받는 토끼로 만들어주라고 하는 제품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미니 피규어는 안 들어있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41022인데 41021 푸들하우스하고 41020 고슴도치의 집, 세 개를 합치시게 되면 조금 큰 집을 만들어 볼 수 있는데, 예전에 한번 짝퉁으로 만들어 봤고요. SY에서 옛날에 저 요거 같은 짝퉁이 나왔는데, 짝퉁에는 미니 피규어도 들어있습니다. 미니 피규어가 들어있는데 정품에는 그냥 이렇게만 구성이 되어 있네요. 그냥 간단한 구성인데, 자, 언제 나온 거야? 2013년도에 나온 제품이고 프렌즈 시리즈 2라고 되어 있네요. 자, 어떻게 뜯어야 되나요? 얘는 위쪽에 보면 뜨는 흠이 있었는데 요즘은 이게 좀 오래돼서 없나 보네요. 자, 그냥 뜯읍시다. 자, 요 정도 같은 경우에는 설명서가 들어있는데 설명서 안 보시고 그냥 저 뒤에 있는 것만 보고 만들어 보시는 것도 재미있고요. 예. 자, 설명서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요. 구겨져 있어. 자, 이렇게 되어 있고 뒤쪽에 보시면 완성된 후에 이렇게 다른 제품들하고 합쳐서 만들 수 있다는 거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구나, 설명. 이렇게 만드실 수 있고요. 다른 다양한 제품들 소개들 되어 있고, 자, 레고 프렌즈 들어가셔서 보실 수 있는 뭐 그런 설명서가 들어 있습니다. 자, 이거 뜯어볼까요? 자, 들어가라. 자, 피스가 얼마 안 되는 관계로 뭐 그냥 바로 let's go 해보도록 할까요? 자, 짝퉁이랑 비교해보면 좋은데 짝퉁이 어디 갔는지 <laughs> 모르겠네요. 자, 아주 작고 귀여운 토끼 한 마리 들어있고요. 자, 얼굴 이렇게 되어 있고 밑에는 이렇게 돼서 레고랑 이제 호환이 되고요. 자, 위쪽에 보시면 레고 프렌즈 미니 피규어처럼 이렇게 다양하게 소품들을 꽂을 수가 있습니다. 꽂을 수 있고, 자, 뭐 간단하게 만들어 보시면 여기에다가 동그란 블록 하나 껴주시고, 프렌즈 같은 경우 보시면 아주 색감이 이쁘장하게 생겼죠. 근데 이거는 왜 미니 피규어가 안 들어있는 거야? 자, 이렇게 해서 당근, 상을 주는 거죠. 당근이지. 당근이야. <laughs> 자, 이렇게 해주시고, 칭찬은 고래도 춤춘다고. 예. 얘가 못했다고 그래서 야 이놈의 새끼야, 그것도 못 뛰어넘어 라고 하기보다는 아유 그래 그렇게도 잘했어, 다음엔 더 잘해보자 라고 말해주시는 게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들고요. 만약에 아주 잘했다고 하더라도 이제 물론 아 잘했어 최고야 이제 그런 것도 좋지만 그 다음에 한마디 더 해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더 잘할 수 있지? 딱 한마디 해주시면 아, yes sir! 딱 말하지 않을까요? 네.
자, 하여튼 뭐 너무 그 뭐라 그럴까, 닥달하지 마시고 용기를 북돋아 주시고 희망을 주시면 저희들 그 아이들이나 동물이나 사람이나 다 똑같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그 자신의 상황에 막 자신이라면은 어떤 얘기를 듣고 싶은지 그런 경우에 그런 것처럼 다른 사람한테도 얘기해 주시면 진짜 그 뭐라 그럴까, 그 대상도 상당히 그 기운을 받고 힘을 받을 수 있을 것 같고, 본인 자체도 되게 존경받는 사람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예. 자, 하여튼 부모님이나 아까 뭐 아니 나는 저기 애라서 그런 거 없어요, 못해요, 칭찬은 저는 칭찬만 듣고 싶어요 라고 하지 마시고, 동생도 있고 친구도 있고 그렇잖아요. 주변에 그런 주변에서 한번 이렇게 칭찬 잘 해주시고 용기와 희망을 북돋아 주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뭐 얼마 만들 것도 없네요. 그냥 금방금방 되어가고 있고, 설명서 보고 가니까 뭐 더 금방인데, 저번에 한번 그 짝퉁하면서 설명서 안 보고 한번 해본 적이 있었는데 그거 재밌더라고요. 같은 경우는 보여드리는 입장이니까 오늘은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게 없어서 갑자기 <laughs> 뭘 보여드리나 찾다가 이게 나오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끼워주시고, 자, 지붕이죠. 간단하게 해서 이렇게 끼워주시면 되겠고요. 자, 설마 이게 다 완성된 거야? 완성된 거네요. 자, 이렇게 완성됐고요. 이렇게 돼서 자, 가져라. 이제 여기 가서 자, 놀기도 하고 뛰어놀고 그렇게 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 요건 이제 그 균형 잡는데, 여기에서 이제 아, 내가 여기 건너갈 수 있어요. 올라가면 당근 주셔야 돼요. 슈슈슈 건너가서 하게 되면 이제 당근 선물로 주게 됐고요. 자, 여기 요렇게 이거 안 내려가나? 아, 막혀서 안 내려가는구나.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이 안에서 이제 그 작은 오두막집, 여기가 이제 얘 집이겠죠. 자, 토끼집. 아, 안쪽에 끼우면 되겠구나. 자, 이렇게 끼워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요거 2-in-1 제품입니다. 2-in-1이라고 설명은 안 돼 있죠? 그냥 요것만 되어 있고 별다른 내용은 없는데, 아까 설명서 뒤쪽에 보시면, 자, 요거를 변화시켜서, 자, 요렇게도 만들 수 있다고 되어 있죠? 자, 요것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다시 분해를 했는데요. 두 번째 거는 저 설명서 찾아보지 않고 그냥 요대로 그냥 요것만 보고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어떤 모습일까요? 자, 우선 기본판은 들어가는 것 같고, 자, 여기에다가, 자, 분홍색을 이쪽에다가 하나 끼워주는 것 같습니다. 끼워주시고, 그 다음에 또 안 보고 하다 보면 좀 헤매긴 헤매겠지만, 자, 이렇게 한 칸 나오게 끼워주시고요. 그냥 뭐 굳이 뭐 이렇게 꼭 똑같이 만드셔야 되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또 만들어 보시는 것도 재미고요. 그 다음에 자, 저 뭐야, 자신만의 그 상상력으로 멋진 거 하나 따로 만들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바닥판 끼워주시고, 요 앞에다가 요거 두 개로 구조가 불안하다. 자, 요거까지 맞고 맞는 거 맞나? <laughs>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뒤쪽에다가 자, 요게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요게 들어가겠고요. 그 다음에 저 뒤쪽에 뭐가 들어가는지가 애매한데, 가만히 있어봐. 저 뒤가 뭐가 들어가 있지? 두 칸 다음에 뭔가 녹색 블록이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녹색 블록이 없는데 연두색밖에 없고요. 자, 없으면 없는 대로 가고 아는 것만 합시다. 자, 뒤쪽에 보시면 요런 색상으로 되어 있는 거 보니까 요거 두 개를 연결해 주시면 되겠고, 당연히 벽돌은 또 이렇게 또 껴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위쪽 벽돌은 자, 요거 세 개를 가지고 자, 이렇게 이쁘게 만들어 가봅시다. 자, 여러분들은 그냥 자신만의 방법으로 그냥 블록을 활용해서 만들어 보시는 거 좋을 것 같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 좀 사시는 것보다 개인적으로 저번에 그 소개시켜 드린 레고 클래식 제품 그런 거 가지고 만들어 보시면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거기에도 다양한 부품들 들어 있어 가지고 레고 프렌즈의 색감이 없고, 물론 이제 동물도 안 들어 있죠. 동물도 안 들어 있긴 하지만, 자, 뭐야, 벌써 완성된 건 아닌 것 같고, 이걸 어떻게 여기다 끼우지? 아, 그냥 하나만 끼우는 방식으로. 자, 하나만 끼웁시다. 이렇게 한쪽만, 이렇게 한쪽만 끼워주시고 닫아주시고. 자, 그러면 설마 벌써 완성이야? <laughs> 뭐 피스가 얼마 없어서 오래 걸리고 자시고 할 것도 없습니다. 아, 뒤에 또 하얀 게 있었구나. 하얀 거는 이쪽으로 돌려서 야야야 안쪽에 넣어주시고, 조금 공간이 남는데 뭐 대충 요런 모습인 것 같아요. 자, 이런 모습인 것 같고, 자, 당근 득템 하시고, 고양아, 고양이랜다. 저 뭐야, 어디 갔어? 어이? 잠시 한눈판 사이에 놈이 가출을 했네요. 잡아왔습니다. 자, 토끼. 토끼는 그래도 흰색이 이쁜데. 자, 이렇게 그냥 간단히 만드시면 되고요. 자, 설명서랑 모습이랑 보면 뭐 동일하죠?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런 모습으로 그냥 간단하게 만들어 보실 수 있고, 꼭 이렇게 만드셔야 되는 건 아니고 여러분만의 뭐 방식으로 하나 멋지게 만들어 보시고, 뭐 이거 더 이상 어떻게 보면 확장 못 하나? <laughs> 막 이 정도면 되겠죠. 근데 이런 제품도 있으니까 그냥 참고해 보시고요. 가장 그 저렴한 가격대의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미니 피규어도 없고 조금 부속 블록도 같은 경우 좀 아쉬우니까 가급적이면 이런 거 여러 개 사시는 것보다 그 레고 클래식 제품 구입하시면, 클래식 저기 있다. 저기 있네요. 저기 저렇게 돼 있어가지고 블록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다양한 것들 만들 수 있고 창조적으로 만들 수 있으니까 그런 제품 알아보시고요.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하고 멋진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십니까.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